음, 어, 가천대 이십 학년도 칠 번 문제 풀이 시작해보면 어, 이거는 공식을 하나 외우고 있어야 돼. 어, 그 공식이 뭔지 내용을 증명해보면 어, integral 영에 뭐 마이너스 a부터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x dx가 있다라고 할 때 요게 이제 연속함수일 때야. 어, 문제에서도 이제 연속이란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공식을 쓸 수 있는 거고, 자, 에프엑스가 연속함수면 우리는 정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쪼갤 수가 있어. 영에서 a까지 이렇게 쪼갤 수 있겠지. 자, 그때 뭐 예를 들어서 이쪽 부분에서 치환을 한번 걸어보는 거야. 예를 들면 x를 마이너스 t로. 자, 그러면 치환을 걸게 되면은 구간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집어넣어 보면 t는 a에서부터 영 집어넣으면 t는 영까지, 여기 마이너스 t 그 미분하면은 어, 마이너스 일 dt가 돼. 자, 치환하면 그럼 저 마이너스 일을 구간 바꾸는 됐어. 마이너스 t dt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온 거야. 여기서 우리가 적분 변수를 다시 x, x로 바꿔버려. 자, 그러면 얘가 내려오지. 내려와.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integral 영에서 a 구간이 지금 똑같아졌거든. 보면 구간이 똑같아. 그러니까 f 마이너스 x 플러스 fx 요거 그대로 요거 그대로 합치는 거야. dx 이렇게 합칠 수가 있다는 거지. 요거하고 이거 내려온 거랑 합치면 음. 그래서 결론은 공식이 이거야. 에프엑스가 연속함수면 저렇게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한 거는 이렇게 계산해도 돼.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랑 에프 마이너스 x를 더한 거. 자, 공식은 자, 지우고 깔끔하게 써줄게. 자, 그럼 공식은 이걸 암기해야 돼. 자, 얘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다고? 요 놈에 대한 계산은 어, 영부터 어디까지? a까지 에프엑스 먼저 쓸게. 플러스 f 마이너스 x dx. 자, 공식이니까 암기. 이렇게 매번 증명할 수 없잖아. 그치? dx. 자, 그럼 이제 문제, 문제 풀어보자. 저 문제는 어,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삼이라고 알려줬으니까 요건 우린 공식에 의해서 영부터 한쪽만, 그게 요걸 계산한 거랑 똑같아. <clears throat> 음. 잠깐만. 그러면 여기서 영에서 일까지. 근데 지금 이 함수가 나와 있잖아, 문제. 그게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나와 있어. 그게 얼마? 삼이라고 문제에서 알려준 거지. 그치? 어, 삼. 그럼 적분해. 삼분의 에이엑스 삼승 플러스 x. 여기다 지금 우리가 영이랑 일 집어넣을 거니까 삼분의 a 플러스 일. 이게 삼. 삼분의 a가 이. 따라서 a는 육. 그래서 이게 언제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선생님이 그 큐레이션에다가 큐레이션 적분편에 정확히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는데 큐레이션 적분편에 보다 보면은 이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도 이걸 증명하는 문제였나? 뭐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보고, 어쨌든 지금 이거 보고 이 공식을 외우면 돼. 답은 육, 사 번.